안녕하세요. 진구의 불장난입니다. 여기는 합정. 유서 깊은 일본 음식점들이 많은 홍대권답게 저력 있는 일식집들이 많은 곳. 그 중에 몇 년간 가보려고 벼르고 벼르던 집을 오늘 가봅니다. 오늘 갈 집의 오너 셰프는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무려 칠 년 연속 미슐랭에 선정됐던 일식의 장인 정호영 셰프입니다. 얼마 전에 흑백요리사에도 출연해서 화제가 됐었습니다. 우동카덴 본점. 살벌한 웨이팅으로 악명이 높고 웨이팅 사전 예약 이런 거 없이 무조건 현장 대기만 가능합니다. 이게 바로 제가 몇 년간 여기를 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망설였던 이유 중에 하나인데요. 이날 운 좋게 시간이 나서 오픈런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럼 과연 이렇게 오픈런 웨이팅을 할 만큼 가치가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가볍게 맥주 한잔 시켜봤습니다. 어렵게 들어온 만큼 우동 말고 가라아게도 시켰거든요. 한 잔, 두 잔 홀짝이는 사이 주문했던 메뉴들이 나왔습니다. 오징어 냉우동, 가라아게. 뭘 먹을지 백 번 고민하다가 호평이 많은 오징어 냉우동을 시켜봤습니다. 일반 냉우동에 오징어 튀김이 들어간 우동입니다. 곱게 간 무와 튀김가루, 오징어 튀김을 곁들였습니다. 우동만으로는 뭔가 아쉬울 것 같아서 추가로 시켰던 가라아게 소자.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고 가라아게 크기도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대식가분들은 살짝 실망하실 수도 있는데요. 미식가분들은 만족하실 수도 있습니다. 양보단 질, 이 가라아게에 딱 맞는 말입니다. 쫄깃한 육질, 바삭한 겉껍질, 짭조름한 간, 이백 퍼센트 맥주 안주입니다. 닭이 크기가 살짝 작다 싶었는데 기름 같은 불순물을 최대한 제거해서 그렇습니다. 그래서 더더욱 쫄깃한 식감을 유지할 수 있고요. 닭비린내 같은 것도 완벽하게 잡았습니다. 느끼함이 전혀 느껴지지 않는 닭튀김, 마치 훈제 같네요. 그럼 불기 전에 냉우동을 빨리 시식해 보겠습니다. 일단 토핑을 잘 섞어줍니다. 면발에서 윤기가 느껴지네요. 면발이 탱탱함을 최대한 느낄 수 있는 냉우동, 과연 맛은 어떨까? 촉촉함이 눈으로 느껴지네요. 육수에 살짝 적셔서 먹어보겠습니다. 멸치, 고등어, 가쓰오부시, 다시마로 맛을 낸 육수.
시원합니다. 그리고 수타 자가제면, 그 탱탱함이 입안에서 바로 튀어나갈 것 같네요. 그렇게 만든 면발을 하루 동안 잘 숙성해서 내왔다고 하니 탱글탱글함이 극대화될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심심한 것 같으면서도 가쓰오부시의 감칠맛이 제대로 살아있는 국물. 입으로 저항 없이 들어갑니다. 이쯤에서 가라아게 닭껍질 한번 들어가고요. 지금 매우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오징어 냉우동의 메인 토핑, 오징어 튀김. 적당히 육수를 먹으면 튀김옷이 촉촉히 입안으로 들어오면서 오징어살이 부드럽게 씹힙니다. Very good! 우동카덴에 오셨다면 여름엔 물론이고 겨울에도 이 냉우동을 꼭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차가운 육수가 자가제면의 탱글탱글함을 제대로 살려줍니다.
네.
이것이 자가수타면의 위력! 육수를 촉촉히 머금은 오징어 튀김도 상당히 맛이 좋았습니다. 오징어육 역시 차가운 육수 덕분에 부드러우면서도 탱글탱글함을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만 살짝 아쉬웠던 점은 가라아게도 그렇지만 오징어 토핑 역시 잘 먹는 사람들을 위해서 조금 더 넉넉하게 넣어주시면 좋았지 않았을까. 양을 떠나서 맛이 좋다는 것에는 이견이 없습니다. 우동카덴의 우동을 계속 먹다 보니 목동의 히노야마가 생각나네요. 목동의 히노야마가 우동 면발의 찰진 식감을 좀 더 살렸다고 하면 우동카덴은 육수의 감칠맛이 정말 죽입니다. 그렇다고 면발이 탱글함이 떨어지는 것은 전혀 아니고요. 그리고 튀김 쪽, 이쪽은 우동카덴이 정말 독보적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바삭한 식감이 거의 과자 같습니다. 바삭하니까 한 잔 더. 이 집은 정말 육수가 오할 이상인 것 같습니다. 감칠맛이 혀끝에서 한참을 맴돕니다. 마지막 한 입. 음식 쓰레기를 남기지 않도록 하는 맛. 잘 먹었습니다. 오픈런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길고도 긴 웨이팅. 그렇지만 음식을 맛봤을 때는 그런 피곤함이 싹 사라지는 맛이었습니다. 정통 냉우동을 맛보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우동카덴. 감사합니다.